Late for school에서 이 late는 분사구문 형태인데 주어가 동일한 거고 접속사는 as 넣을게요. As I was late에서 주어 똑같아 생략, 생략, being late에서 being도 생략입니다. I knew 다음에 그러니까 lately 부사로 쓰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건 뜻도 다르고 I knew that 하고 that이 생략돼 있죠. 과거니까 would be를 썼고 여긴 수동태고요. 뒤에 by도 있어서 the moment 주어 동사 뒤에는 자동사죠. 수동태가 안 됩니다. 예전엔 여기 when이 빠졌다고 봤는데 지금은 그냥 얘를 접속사로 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having spent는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주절보다 이쪽이 먼저란 얘기예요. 여기보다. 걔를 절로 바꾸면 as 주어는 I had spent 대과거로 써야 됩니다. 굉장히 중요하고 얘는 could skip과 spend 병렬이고요. spend 시간 ing to동사 쓰면 틀리고 I knew that was wrong 할 때 that은 그냥 그것입니다. 대명사. 그 다음엔 자동사인데 주어 똑같으니까 생략 생략하면 arriving 이라고 분사 구문해도 되고 so that 할 때 that은 생략 가능. what 같은 거 쓰면 다 틀리죠. 뒤에도 주어 동사로 완전 수동태는 완전한 거잖아. 얘는 분사구문 형태인데 as I was curious 주어 똑같아 생략 생략 being curious에서 being도 생략된 형태입니다. 부사 쓰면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이 지각동사 목적어 ing는 아니고 so를 쓴 다음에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인 거죠, 그냥. 뭐 지각동사 목적어 ing로 본다고 해서 딱히 틀리는 건 있냐? 근데 좀 애매한 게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을 써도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를 꾸민다고 보는 분사로 봐야 합니다. 여기다 그냥 inform 하지 마시고 inform 나는 봤다. 메시지가 네, 하지 마시고 informing 유지하시고 inform A that절 얘는 사형식이 가능한 거죠. 우리에게 that절을 원래 inform은 A of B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사형식으로 써놨네요. 네, 그 다음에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이니까 뒤에가 주어, 동사, 목적어로 완전입니다. what이나 which로 바꾸면 틀리고요. Attend는 타동사니까 뒤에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. Attend to 쓰면 집중하다의 뜻으로 바뀌어버려요. 참석하다 뜻일 땐 쓰지 않고 얘도 분사구문 ing죠. 절로 바꾸면 as I blinked. 여기도 make sure 다음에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. What 같은 거 쓰면 안 되고 얘는 어법 및 서술형 괜찮네요. 내기 좋습니다.
내용도 한번 볼게요. 내용을 한 번만 볼게요. 학교에 늦어가지고 나 알았어. 나 꾸지람을 받을 것을 선생님한테 내가 도착한 순간에. 설상가상으로, 그러니까 상황이 더 안 좋게 시험이 있을 거야. 그 오후에는. 저녁을, 여기도 spend 시간 ing였네. 여기 to동사 쓰면 안 됩니다. 저녁을 공상을, 그러니까 즉 멍 때린 거지. 공상을 하는데 써가지고 공부하는 거 대신에 나는 완전히 준비가 안 돼 있었지. 갑자기 생각이 떠올랐어. 내 학교 빼먹고 하루를 그냥 쉬면서 쓸까? 호수 옆에서죠, 이 by는. 근데 나 알았어. 그거 잘못했다는 거. 이렇게 한다는 거. 얘도 삽입으로 괜찮네요. 그래서 서둘러 학교로 갔습니다. 도착했을 때 나는 봤죠? 친구들이 모여 있어요. 게시판 주위로 어떤 공고를 보려고. 호기심이 들어가지고 나도 그 친구들한테 참여했고 나는 메시지를 봤어. 우리한테 알려주는 선생님이 참석해야 한대, 회의에. 예기치 않게. 수업은 취소됐고 시험도 미뤄졌어. 수동태, 수동태. 눈을 깜빡이면서 나는 그 글을 두 번 읽었죠. 확실히 하려고. 그 글들이 진짜 사실인가? 그래서 걱정하다가 안도한 거지. 뭘 안도야, 근데 공부를 안 했는데. 네, 요 정도 <laughs> 정리하면 될 것 같고 내용 일치불일치도 괜찮고 어법 서술형 괜찮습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